자, 이번에는 가장 느린 곳으로 가서 저속으로 해서 우리 김코치님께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치님 잘할 수 있겠어요? 네. 오케이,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역시 제 라이벌 답네요.
<laughs> 네. 오.
플라이.
그래도 아직 초특급 아리랑. 다음에 한번 제가 이것이 사회인 야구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나
배트가 나가질 못해요. 어, 이...
아이 선생님.
자.
거의 백이십 킬로미터씩과 다름이 없는데요.
<laughs> 자, 우리 김코치님 저기 한번 당겨서 저기 홈런 한번 맞춰주세요. 자, 다섯 개 남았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프로의 품격.
자, 자, 네.
아, 힘 잔뜩 들어가죠.
<laughs> 네, 잔뜩 들어가요.
앞에서 쳐야지, 앞에서. 오!
오!
하나 얻어 걸릴 뻔했네요.
자, 네, 이제 세 개 남았어요, 세 개. 자, 자, 이제 어이없는 볼이죠. 두 개. 과연 하나 맞출 수 있을 것인지. 아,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이씨!
와.
네.
팔십. 어떻게 소감 어떠십니까?
많이 더 공을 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잘 안 맞네요.
그래도 그래도 아리랑볼이 아니어서 좀 맞추기 쉽지 않았나요?
아니, 이것도 맞추기 힘들던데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우리 송코치님 한번.
아, 주형은 다 끼시고요?
송코치님. 자, 송코치.
아, 이게 밀집백이었어.
자, 송코치님도 이제 장갑을 낍니다. 장갑을. 자, 이제 마음의 준비하시고.
한번 쳐보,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됩니다. 기대.
말부터 막 떨리는데요, 우리 송코치.
<laughs> 자, 자, 송코치님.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와, 프로 십 년 차의 배팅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오, 역시 스윙이, 스윙이 아직 살아있어요.
다 파울이죠, 지금까지.
근데 공은 다 땡겨치죠? 다 땡겨치죠? <laughs>
극한 당겨치기.
좋아요. 코치처럼 저기 뒤에 홈런 보이시나요? 저기 한번 맞춰주시면.
아, 이제, 이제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오, 역시 스윙이, 스윙이 좋아요.
다 파울이죠, 지금까지.
아까는 분명 다 밀어쳤는데 옵니다.
오, 그래도 스윙. 과연? 오, 김코치님 실패했는데 우리 송코치님은 성공할 수 있을지.
아! 라스트 일곱 개?
자, 정교한 타격 부탁드립니다.
여섯 개?
일곱 개.
어.
오. 오, 아. 오, 아. 어, 그래도 김코치님보다는 좀 더 가망성이 있어. 아! <laughs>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자, 과연? 과연? 아! 오! 오! 아! 와.
아.
맞은 거 아닌가요?
다르네요, 네, 우리 송코치님 아쉬우긴 한데 어떠, 어떻습니까?
저희 또 확실하죠. 그런 거는.
공 구속 아까 한 백이십 정도 치다가 한 팔십 정도 치는데 느낌 어떠세요?
아, 저는 빠른 공 쳐야 될 것 같습니다.
마른 거 역시.
느린 공을 치니까는 힘이 너무 들어가네요.
네, 다음에는 저희 사회인야구 대표인 저와 우리 오 대표님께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오늘도 장비를 찹니다.
팔십 킬로미터인데요, 팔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그램의 안전을 위해서 헬멧과 암가드와 풋가드는 왜? 풋가드는 어디 있나요?
제가 차마 풋가드까지는.
창피하죠?
자, 팔십 킬로그램 타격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받쳐놓고 치는 거는 무엇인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전 시작 안 했습니다.
받쳐놓고 치는 거는 무엇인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헛스윙.
받쳐놓고 치는 거는 무엇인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은퇴하세요.
쉽지 않네요, 쉽지 않네요. 자, 우리 오 대표님이 치우고 있는데요. 자, 한번 보시죠.
와!
어, 그래도 아까보다는 조금,
네, 볼, 볼 스피드가 좀 느려졌다고.
이게 딱 맞죠?
그쵸?
이게 딱.
또.
하!
자, <laughs> 팔과 다리 저거, 번!
어? 이런 거.
사인 야구에서 쓰지도 않는 번트를 지금 여기서 쓰다니. 뭔가 기다려서 잡아놓고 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네, 그렇죠.
그냥 촐싹대는 거죠, 저걸.
일 년 차에 너무 많은 걸.
촐싹대는 거. 자, 이제 스윙으로는 솔직히 사인 야구에서는 뭐 맞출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 장타는 솔직히 기대하기 좀 쉽지 않아요.
저런 힘.
작년에 홈런 하나 쳤습니다.
하나 친 거 이렇게 얻어 걸려서 그 좀 한참 카본백 유행하던 씨에프 젠으로 통 쳐서 하는, 통 쳐서.
사인 야구는 장비빨이죠.
근데 지금 스무 개를 치면서 여러 가지 폼으로 변하고 있어요, 지금. 폼이 한 열다섯 가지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저 안에 뭐 터너와 뭐 자, 전스 터너의 스윙 한번 볼게요.
네, 모든 게, 모든 게 숨겨 있어요, 지금.
전스 터너. 아,
아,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서건찬 씨 한번 보여주세요. 서건찬 씨. 역시. <laughs> 자, 한번 체험해봤는데 전 너무 어려웠어요. 너무 어려웠는데 우리 선, 우리 코치님들은 한번 어떻게 느꼈는지 빠른 공과 가장 느린 공 한번 간단하게 소감.
예, 계속 빠른 공을 치다 보니까는 네, 오히려 저는 느린 공이 좀 치기가 더 어렵더라고요.
그쵸.
예.
이게 역시 이 사회인야구는 느린 공이 더 많잖아요. 선수들 아무래도 백삼십, 백사십 계속 코치를 직구를 보다가 아무 선수 똑같이 볼 배합을 직구 넣다가 변화구 하나 나오면 타이밍 잡기 힘들듯이 역시 우리 송 코치님도 그런 같은 걸 체험한 것 같고요.
네. 네.
우리 김 코치님은 아까 분명 연습도 했거든요. <laughs> 연습도 했는데 네, 연습했는데 한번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 미리 와서 연습했는데
어떻습니까?
어, 오랜만에 이렇게 또 배트를 흔드니까 역시 좋고요. 스트레스도 풀리는 것 같고 저도 일단 아직까지는 느린 공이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오랜만이라니요. 아까 삼십 분 먼저 와가지고 했는데 오랜만에.
분명 연습하는 걸 봤는데 분명 밥 먹고 소화시키고 술 먹으면서도 친다고 했는데
그러니까요.
높은 퀄리티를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높은
높은 퀄리티.
높은 퀄리티.
퀄리티.
네, 오케이. 우리 김코치님. 자, 우리 오 대표님 소감. 우리 여기가 오 대표님이 연습장이라고 말했었는데 아까 타격을 보니까
모든 사회인 야구 선수의 희망과 꿈을 안겨드리죠.
과연 이게 과연 이게 희망이 될지 꿈이 될지 악몽이 될지 저희는
쟤보단 잘한다, 내가. 그거는 다 저희 송코치님한테 달려있는 거죠.
그렇죠.
저를 어떻게 바꿔주실 건지.
자,
일단, 일단은 한번 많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컨텐츠 말고도 우리 오 대표님의 초보 탈출기도 있으니까 우리 오 대표님이 얼마나 성장할지 우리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저희가 홈런왕 배팅장에서 연습을 했고 다음에는 우리 코치님들과 함께 스크린 야구, 스크린 야구를 한번 체험해 볼 건데 그때는 과연 우리 선수님들이, 우리 코치님들이 얼마나 잘 칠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베이스볼 커맨드였습니다.